안녕하세요. K-팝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듀라입니다. 최근 연이은 살해 협박 및 테러 게시글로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하는 가운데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아이돌들도 살해 협박글들의 대상이 되며 안전을 위협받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는 에스파 윈터와 스트레이키즈 멤버들이 위협을 당하기도 했고 방탄소년단 지민, 블랙핑크 리사, 트와이스 미나 등 수많은 인기 아이돌들이 지속적인 위협에 노출되었다고 하죠. 어떤 일이 있었고 소속사의 대처는 어떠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에스파 윈터. 지난 팔월 칠일 한 커뮤니티 사이트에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내일 출국하는 에스파 윈터를 흉기로 찔러 살해하겠습니다. 현재 원글은 삭제된 상태이지만 이 글을 본 네티즌들은 경찰에 신고를 했었는데요. 팔월 팔일 에스파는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리는 아웃사이드 랜드 뮤직 앤 아트 페스티벌에 참석하기 위해 출국을 해야 했죠. 이런 상황에 에스엠은 즉각적인 조치를 취했는데요. 에스엠은 공지를 통해 해당 게시물의 게시자에 대한 고소장을 경찰서에 접수했고 출국날 경호 인력을 강화하여 공항경찰의 협조를 받아 안전하게 출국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경찰 역시 최근 심각한 상태를 인지하고 있어 빠른 대처를 했다고 하는데요. 경찰서에도 최근 여러 건의 신고가 접수되어 에스엠 사옥을 방문해 보안 및 안전 상태를 확인했으며 인천공항 역시 경찰의 지원 요청에 특수경비요원 열다섯 명 정도를 지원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범인은 나타나지 않았고 현재까지 범인을 잡았다는 소식은 없죠. 에스파는 팔월 십삼일 로스앤젤레스를 시작으로 미국 투어에 나서고 이번 십팔일에는 새로운 영어 싱글 Better Things를 발매하는데요. 십일일 공개된 너무나도 예쁜 멤버들의 컨셉 포토에 많은 팬들이 기대 중이죠. 에스파 멤버들과 팬들이 즐겁고 행복하게 무대를 즐길 수 있도록 소속사가 더욱 안전에 유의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스트레이키즈. 스트레이키즈 멤버들의 안전에 대한 위협은 스트레이키즈의 팬분이 메일로 제보해주셨는데요. 먼저 스트레이키즈의 필릭스가 중국의 에스엔에스 유저로부터 신변을 위협받고 있었죠. 중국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올라온 게시글에는 필릭스의 눈을 노리기 위해 레이저를 구매했다는 글부터 죽이겠다는 글까지 정상적이지 않은 글들이 올라와 있었는데요. 심지어 저번에 문빈이 죽었고 누가 그 다음 타자가 될까? 라는 글로 올해 안타깝게 세상을 떠난 문빈을 이용해 위협하는 글까지 올라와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팬들은 올해 칠월 중국에서 있었던 오프라인 팬사인회를 걱정했죠. 이를 알려준 팬의 제보에 의하면 실제로 이날 팬사인회에서는 필릭스와 방찬의 눈을 노리는 레이저 포인트가 있었다고 했습니다. 거기에 어떤 사람이 이날 리노를 노리고 레이저 포인터와 다트를 준비했고 리노의 얼굴을 벗겨내 견본을 만드는 것을 꿈꾼다는 끔찍한 글을 올리기도 했죠. 또한 스트레이키즈의 현진 역시 칠월 이십오일 살해하겠다는 협박글이 올라왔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상황에도 별다른 안전에 대한 안내 없이 활동을 계속하는 소속사를 보며 제보해주신 팬을 비롯한 많은 스트레이키즈의 팬들은 소속사가 멤버들의 건강과 안전을 좀 더 확실하게 챙겨주기를 요구했습니다. 방탄소년단 지민.
방탄소년단 지민은 알려진 살해 협박 사건만 해도 무려 세 번이나 되는데요. 첫 번째는 이천십칠 년에 있었던 일로 한 트위터리안이 자신의 트위터에 사월 일일 캘리포니아 공연에서 지민을 죽이겠다, 지민이 Lie를 부를 때 가방에 있는 총으로 쏘겠다라며 구체적인 살인 계획을 올린 것이 알려졌죠. 당시 방탄소년단은 사월 일일과 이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애너하임에 위치한 혼다센터에서 이천십칠 방탄소년단 Live Trilogy Episode three The Wings Tour 공연을 개최할 예정이었는데요. 소속사는 이와 관련하여 안티팬의 글로 추정하고 있으며 현지 경찰의 협조를 구해 공연장 보안을 강화하는 등 만전을 기하고 있다고 알렸습니다. 비록 해당 게시글과 계정이 모두 삭제되어 범인을 찾아내지 못했지만 다행히도 아무 일 없이 공연이 지나갔죠. 두 번째 살해 협박은 이천십팔 년 오월 십일에 있었던 일로 한 해외 네티즌이 구월 십육일 미국 텍사스주 포트워스에서 열릴 콘서트에서 지민에게 총으로 쏴 죽이겠다는 글을 올렸다고 하는데요. 이에 포트워스 경찰 측은 공식 입장을 통해 콘서트와 관련해 위험 내용을 인지하고 사건을 조사 검토하고 있다 라고 밝혔죠. 이런 상황에 많은 팬들은 이천십팔 년 오월 십사일 빌보드 뮤직 어워드 참석차 미국으로 출국하는 지민과 방탄소년단 멤버들을 걱정했는데요. 당시 굳어있던 지민이의 표정에 팬들은 일정을 강행하는 소속사를 비난했지만 지민이는 정규 삼 집 앨범 발매 기자회견에서 피곤했기 때문이지 살해 협박 때문에 표정이 굳은 것은 아니며 현재 상황이 당황스럽긴 하지만 기다리는 팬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말에 휘둘릴 이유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지민이를 향한 세 번째 살해 협박은 이천십팔 년 칠월에 있었던 일로 한 해외 네티즌이 인스타그램 계정으로 오는 구월 오일 엘에이 스테이플스 센터에서 열리는 방탄소년단의 콘서트에서 지민에게 위협을 가하겠다라는 내용의 글을 게재했었는데요. 당시 미국 매체인 엔비씨 뉴스가 보도하며 엘에이 경찰국에서도 인지하고 있다고 알려주었죠. 이와 관련해 소속사 역시 멤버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행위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 필요한 조치를 취할 계획이라고 말했는데요. 구월의 공연 역시 큰 사고 없이 무사히 지나갔습니다. 해외에서 케이팝의 인기가 엄청나다 보니 아이돌들은 해외에서도 안전에 대한 위협을 받고 있었는데요. 국내에서도 이런 무서운 일들이 많이 있었죠. 트와이스 미나. 트와이스의 미나도 살해 협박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요. 이천십칠 년 한 커뮤니티 사이트에 트와이스 멤버 미나를 향한 살해 협박글이 게재되었죠. 해당 게시글의 작성자는 손 위에 식칼을 든 사진과 함께 칼 들었어요. 내가 너 죽이러 갈 거예요. 라는 내용이 담겨 있었으며 직후 논란이 되자 게시글을 삭제했다는데요. 그 후 협박글을 올린 사람은 자필 사과문으로 이러한 게시물이 당사자에게 어떠한 위협이 되고 어느 정도의 공포감을 실어주게 될지 전혀 고려하지 않은 상태로 글을 작성했습니다. 미나양 그리고 트와이스 팬 여러분께 커다란 충격이 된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닫고 구차하게나마 선처를 구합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제이와이피는 이런 사과문에도 용서하지 않았는데요. 공식 입장문을 통해 선처 없이 고소고발 등 강경 대응할 방침임을 전해주었습니다. 블랙핑크 리사.
이천이십 년 오월 칠일 주한 태국 대사관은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충격적인 내용을 게재했는데요. 온라인상에 리사에게 제기된 신변의 위협과 관련해 오월 이일에서 육일 많은 이메일과 트위터 메시지를 받았다. 해당 내용을 소속사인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에 알려줬다라며 블랙핑크의 팬들에게 알렸죠. 협박 내용을 보니 한 네티즌은 블랙핑크가 컴백 무대에 오르면 리사를 총으로 쏠 것이다. 리사의 얼굴을 보게 될 마지막 순간일 것이다 등 협박글을 게재했고, 또 다른 네티즌은 리사와 무덤을 합성한 이미지를 게재하며 나는 이미 총이 있다. 리사를 살해할 것이다. 라는 글을 올려 불안감을 증폭시켰습니다. 그렇기에 태국의 팬들이 대사관에 제보를 하고 대사관이 와이지에 알려준 것이었는데요. 와이지는 이미 이번 사안을 인지하고 있었다며 선처 없이 강경 대응하겠다고 했었습니다. 제로베이스원 성한빈. 보이즈 플래닛을 통해 데뷔하여 멋진 활동으로 놀라운 인기를 보여주는 제로베이스원도 위험한 살해 협박을 다수 받았다는데요. 지난 칠월 이십팔일 제로베이스원의 소속사 웨이크원은 공식 입장문을 통해 제로베이스원의 신변을 위협하는 게시물을 다수 확인했으며 법무법인을 통해 수사기관에 고소장을 제출한다고 했죠. 소속사는 어떤 글이었는지 보여주지 않았지만 찾아본 제로베이스원 멤버에 대한 협박글 중에는 내가 다음에 한국에서 하는 그의 팬사인회에 갈 때 그는 내가 내 자켓 안에 뭘 숨긴지 조심해야 할 거야. 일 초 만에 그의 인생은 끝날 거야 라며 구체적인 계획을 적은 글이 있었습니다. 이제 막 데뷔해 꿈을 펼치는 제로베이스원 멤버들이 행복하고 안전하게 활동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많은 아이돌들이 이유를 알 수 없는 악의들로부터 안전에 대한 위협을 받고 있었는데요. 이 외에도 에이핑크 살해 협박 및 폭발물 설치 협박 사건, 티아라 멤버 살해 협박 사건, 그리고 최근에는 에스엠 소속사 직원들을 살해하겠다는 협박 사건도 있었죠. 이러한 상황들에도 아이돌들이 무대에 오르는 것은 그들을 좋아하며 기다리는 팬들이 훨씬 많기 때문인데요. 어떤 이유에서든지 협박글을 올린 사람들을 강력히 처벌하여 다시는 이런 글을 함부로 쓰지 못하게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아이돌들에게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두유람이 진행 중인 컨텐츠가 있습니다. 바로 내 굿즈 자랑하기. K-팝 팬들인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애정하는 또는 특별한 사연이 있는 굿즈 하나씩은 있잖아요. 덕질 생활을 함께하는 아이돌 인형이라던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포토카드, 감동적인 사연이 있는 사인 씨디, 모든 공연을 함께 응원했던 응원봉 등 자랑하고 싶은 모든 굿즈를 굿즈의 이름, 가격, 여러분의 사연과 함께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굿즈를 찍은 사진이나 영상을 많이 찍어주실수록 더욱 좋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보내실 이메일 주소는 아래 상세 설명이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또한 앞으로는 루머 해명 영상도 더 많이 제작할 예정인데요. 긴 영상이나 쇼츠를 통해서라도 더 적극적으로 해명해볼 계획이니 여러분이 사랑하는 아이돌들이 고통받지 않도록 최대한 자세한 해명 정보를 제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루머 억까를 제보하는 링크도 아래 상세 설명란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사랑하는 아이돌들을 위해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